여심을 뒤흔드는 시원성가인, 우리 김재환! 자, 우리 김재환씨 한 번. 아, 또 가라? 네, 또가야 얘기가 또 있다고. 예. 예. 어, 부자집 어, 초인종 소리. 부자집 초인종. 약간 아 어. 한남동. 한남 한 한남 아 네. 제가, 제가 누를게요. 제가 누르면 부자쯤. 소리. 리하다 아. 왜안 오지? 아. 아. 이게 안 나와? 아. 아. 아 អាអាអាអាអា 약간 초조한 듯 스카프를 계속, 스카프 끝자락을 계속 매만지고 있단 말이에요아 좋다. <laughs> 아, 아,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. 가수 김재입니다 <laughs> 반갑습니다. 이쁘다, 아 이뻐, 이뻐. 야, 굽니다, 굽이에요. 벚고댄딩 노래 자체가 갑자기 고음 냈다가 진성 냈다가 고음 냈다가 진성 냈다가 막 왔다 갔다 하기가 어렵거든요. 아제 아저씨 어떻게 보셨어요? 성문작 그 선배님이 그린 선배님이랑 엄청 상반되는 이미지여가지고. 그렇죠 어, 그렇죠. 예, 예, 되게 상냥하고 뭔가 되게 천사 같은 그런 음, 느낌이신데. <laughs> 그렇게까지 좋아하면 난색이 형을 가지고 는어요정연 다음 주에 봐. 다음 주에 봐. 다음 주에 1승만 하고 싶어요. 1승만. <laughs> 김재환린 파이팅! 파이팅! 진짜. 감미로운 네. 아, 소리아짜 잘했어. 너무 좋았어. 그래가지고. 아주 잘했어. 진짜 멋있었 아유, 너 진짜, 아, 진짜 나도. 행복했어. 나도 행복했어. <laughs> 끝났다. 어, <진짜. 웃음> 아야, 나 운다. 나도. 야, 너무 행복했어. 진짜 예뻤어. <laughs> 처음에 이런 느낌. <laughs> 진짜? 그래하고 행복한 게. 그래? 그런 <laughs> 감정이 처음이 <웃음> 누나랑 <laughs> 찌레 타면서서 너무 너무 영광이다. 재환이의 가수 인생.